오이? <laughs>
집이다.
박하미 집이다. 오, 망치.
와.
제대로 된 망치 갖고 왔군. 제대로 된 망치. 야, 설레요?
응.
<laughs> 얼마나 설레요? 잘 갖다 놔.
또.
여기 있잖아, 하민아. 모서리의 끝에만. <laughs>
야.
잘했어. 좋네. 잘 바꿨네. 등유 변화?
응?
등유 뭐? 환기시키는 중. 난로가 있어서 정말 따뜻하다. 왜 자축 매트예요?
하민아, 이거 왜 자축 매트인지 알아? 바람이, 어떻게 알았어?
혼자서 바람이 너무 더워.
옆에 환기를 열어.
뭐야?
응.
나 이거. 나도요. 아빠랑 엄마 여기.
그래, 우리 방해하지 마.
야후! 야후!
그래, 그거 너네가 해라. 둘이서.
이렇게 누르는 거 그냥.
응, 그것도 괜찮아.
누워봐.
<laughs> 징글 징글. 아빠, 여기가 푸친대예요.
진짜?
네, 여기 봐봐요. 이거가 푸친대예요.
냄비 올려.
응.
하나, 둘, 셋.
요 생강국수를 넣어가지고.
그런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.
어우, 맛있겠다.
봐봐요. 이거 봐봐. 이렇게.
아, 그러니까 안 될 것 같아.
왜요? 왜요?
그게
넣을게요. 끓어져라. 와, 맛있겠다.
한 오빠 봐봐.
잘 익었다.
또 먹을래 또.
또 줘? 좀만 기다려. 엄마가 이거 다 해서 줄게.
다리 만들어줄. 하나밖에 없잖아, 오빠 때문에.
더 줄게. 배고파? 이제 거의 다 익었어. 줄게, 이제.
아니, 그럼 만질 거야. 아, 여기. 물.
국물 좀 줄까?
응.
응, 맛있어요?
응.
응. 하민이는 국물 줄까?
맛있지?
딱 맛있지. 밖에 나가서 먹으면 다 맛있지. 김치 빼놨어. 먹어요. 저녁에 나오니까 되게 좋다. 그치? <laughs> 너 방구 꼈어?
훨씬 더.
하민아?
응?
<laughs> 응?
아니.
하은이가 꼈어?
응?
아니야?
엄마가.
어디서 노래를 부르나 봐. 놀이방방 체험장. 물 사자, 물. 추워. 너는 안 춥니?
나 못 부르다.
집에 많아, 먹어.
뭐래요?
오렌지?
응? 망.
아, 망고. <laughs>
엄마.
왜요?
페이크였어, 페이크.
하트. 하트. <laughs> 아, 예쁘다.
아, 이쁘다. 하트 모양이야, 그게? 하은이도?
아, 하은이가 발이 안 닿는구나. <laughs> 여기는 이렇게 매점이 있고요. 매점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체크인을 하고 들어갈 수 있는데요. 이렇게 엄청 커요. 저희가 묵는 데는 이 카라반 옆에 여기 자리가 없네. 안 보이네. 그러니까 여름에는 수영장도 있고요. 산책로도 진짜 넓어요. 저 보면은 저기 애들 놀 수 있는 놀이터도 저렇게 앞에 보이고요. 여기 애들 뛰어놀기 딱 좋겠죠. 어제 저녁에 와가지고 많이 못 놀았어요. 시스템 테이블 밑에 이렇게 연결돼 있습니다. 가스가. 냄비밥을 할 거야. 냄비밥.
뚜껑.
뚜껑?
이거 약하네요.
애들 볶음밥을 해주려고 합니다. 볶음밥. 이따 저녁에 제 친척 동생이 온다고 그래가지고 된장찌개를 끓일 거라서 야채를 남겨놓을 겁니다. 아빠, 그 꼬막에다가도 이것 좀 넣어줄까? 그래. 저녁에 구워 먹으려고 그랬는데 너무 많으니까 하나만 넣어서 애들 볶음밥에 넣어줄 거예요. 아이고, 다 뜯어버렸네. 이따 저녁이랑 아침까지 먹으려고 엄청 많이 했어. 갖고 온 거. 저녁에 또 손님이 온다고 그래서 짜잔. 성공? 이거는 애들 거고 우리는 꼬막 비빔밥. 저희는 요걸 먹을 거예요. 꼬막 무침 요리요를 다 빼서 이거를 짠. 꼬막 진짜 많다. <gasps> 진짜 많다 꼬막. 오, 한 통이 엄청 많네. 2인분은 되겠다. 이렇게 넣고 달래간장.
하나씩만 먹을래.
달래장이에요. 달래장. 달래장을 한 이 정도만 부으면 되겠지? 넣고 참기름도 이렇게.
꼬막 비빔밥?
응.
어디요? 나 먹고 싶다.
여기 이거. 이거는 너희 볶음밥. 그리고 튀김우동까지. 먹자.
왜요?
맛있어서.
벌떡 있다.
혹시 좀 모자라면 간장 더 넣을까, 여보? 간장?
나 벌떡 있다.
이렇게 낚시 체험장도 따로 있네요. 오. 이거 되게 넓다, 그래도. 생각보다. 에? <laughs>
낚시해. 낚시하러 갈래. 나도 오빠랑 갈래.
더 안 먹을 거야?
그거 너 맛있다.
불멍 준비. 따뜻하다. 이렇게 다 해요? 이야. <laughs>
너무 무거워.
너무 무거워? 이야, 최고.